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어, 제가 제 영상들을 한 번씩 돌아봤는데 구독자분들의 댓글이나 카페의 반응들을 보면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식에 대해 잘 모르실 텐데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제가 뭐 수익 내는 요런 기법들 하나만 보고 혹하는 마음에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다가 크게 데이시진 않을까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국장에서 살아남기 시리즈 영상을 제작할까 해요. 국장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불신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국장은 국장이다. 국장을 떠나는 거는 지능순이다. 요런 얘기가 나올 만큼 국장의 신뢰도가 무너지고 있고, 많은 분들이 국장 대신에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국장은 국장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고 나스닥 지수가 이만 천 포인트를 넘은 지금 시점에서 미국 시장에 투자하기는 어느 정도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직 국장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주식 초보자분들을 위해 국장에서 살아남기 시리즈를 제작을 할 거고요. 처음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오늘 이 두 번째 영상의 주제는 국장에서 주식하는 방법이거든요. 당연히 초보자분들이 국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국장에서 주식하는 방법부터 먼저 알고 가야겠죠. 여러분들 주식이 상승하는 원리가 뭐죠? 회사의 매출액과 회사가 번 돈이죠. 그리고 회사의 영업이익, 얘네가 순이익을 얼마나 냈는가, 그리고 미래 사업의 가치, 얘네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잘 될 것인가, 그런 기대감으로 인하여 이 회사가 매출액도 좋고 영업이익도 좋고 기대감도 풍부하다면은 앞으로 돈을 더 잘 벌겠구나, 미래의 전망도 너무 좋구나, 그런 원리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을 하죠. 즉 기대감이 풍부하고 그 기대감이 매출로 연결이 되면서 그 매출을 통해 가지고 주가가 상승하는 게 기본 원리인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미국 시장을 보면요. 미국 시장은 요렇게 이십 년째 지속적으로 우상향만 하고 있잖아요. 미국 시장의 대장인 엔비디아도 지속적으로 매출이 성장하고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 이게 아주 이상적인 시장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국장에서는 좀 다르거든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보통 한 국가의 주식시장은 그 나라의 일 등 종목을 보면은 알 수가 있거든요. 우리나라 일 등 종목인 삼성전자를 한번 보면요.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에 한 오만 원 정도 했고 현재 이천이십오 년에 칠만 원 정도 하죠. 팔 년, 구 년 동안 이만 원이 올랐거든요.
팔 년, 구 년 동안 이만 원이 올랐으면은 팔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거고 일 년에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수학적으로만 보면은. 자, 근데 여러분들 일 년에 사, 오 퍼센트 먹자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죠. 이럴 바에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을 보기에 그냥 예금이나 드는 게 낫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삼성전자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차트를 보면서 이거 일 년씩 치고 빠지는 게 훨씬 더 낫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즉, 한국 시장은 짧게 먹고 빠져야 된다. 근데 이 생각이 그동안 한국 시장에서 크게 배신당한 한국 사람들도 다르지 않다는 부분이 문제죠. 실제로 한국 시장 장투가 잘 되지 않는 이유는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코리아 디스카운트나 지나친 대외 의존도나 북한 리스크, 정치 정책 불확실성, 여러 가지 리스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국장에서 장기 투자는 현 시점에서는 최악의 투자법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상법 개정 이후에는 국장이 미장처럼 바뀔지 아니면은 장기 투자가 굉장히 유망해지는 시장이 될지 그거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정말 코스피가 오천 갈지 그 부분은 잘 모르겠으나 지금 시점으로 장투는 좋지 않다고 생각되고요. 그러면은 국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저는 국장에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 정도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투자법은 대형주 스윙이거든요. 여기서 어 근데 대형주는 장투 되는데요. 두산 에너빌리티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양식품 요런 거 사면 되는데요. 충분히 장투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맞아요. 좋은 종목 잡으면은 충분히 장투가 되기는 하는데 안타깝게도 국장은 대형주 중에 이런 좋은 종목들보다 장투가 안 되는 안 좋은 종목들 비율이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을 잡을 확률보다 안 좋은 종목을 잡을 확률이, 장투를 실패할 확률이 더 높겠죠. 그래서 저는 국장에서는 장투보다 스윙으로 가져가가지고 그냥 줄 때 먹는, 조금씩 조금씩 줄 때 먹고 챙기는 그런 전략이 현실적으로 초보자분들이 돈을 버시기 더 좋다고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괜히 줄 때 안 먹었다가 십 년 전에 주식을 매매를 했는데 십 년 후에도 같은 자리에 있으면은 굉장히 마음 아프잖아요. 십 년 동안 예금만 넣었어도 돈이 얼만데 굉장히 아쉽잖아요. 굉장히 마음 아프기 때문에 대형주 스윙으로 줄 때 먹는 전략이 현실적으로 좀 가장 좋다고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일 년은 사 분기로 나눠지잖아요. 이 네 분기 중에 실질적으로 시장이 좋아가지고 시장에 의하여 수익 낼 수 있는 기간은 한 분기, 혹은 시장이 좋으면은 두 분기 정도거든요. 요 나머지 분기들은요, 여러분들 일 년의 절반 이상의 요 나머지 기간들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기간이 아니고 계좌 방어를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방식으로 내가 일 년의 절반 이상을 버틸 것인가, 그런 전략을 짜는 기간이에요. 시장이 좋으면요, 여러분들 누구나 박수치고 누구나 수익을 내요. 결국 일 년이라는 큰 틀로 봤을 때 고수와 하수의 차이는 시장이 안 좋을 때 방어를 잘 했느냐 못했느냐 그 차이로 나누어집니다. 삼성전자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절반 정도는 수익을 내고 절반 정도는 방어를 하는 기간이고, 방어를 못한다면 그동안 번 수익은 다 날리는 거고요. 그리고 올해 이십오 년이죠. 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상법 개정 이슈가 있어가지고 시장이 쭉쭉쭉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익 낼 수 있는 기간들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고, 현 시점에서는 수익 낼 수 있는 기간들이 유지가 되고 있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 또 방어를 해야 될 시점이 올 거예요. 그때 방어를 하지 못한다면은 요런 거 한번 당하시면서 그동안 번 거에 두 배 이상 날리실 수 있으니까 항상 여러분들 국장은 일 년의 절반 이상은 수익 방어를 해야 된다. 그 방어에 대한 전략을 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대형주 매수 타이밍이나 매매 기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차차 영상을 찍으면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테마주 스윙이나 단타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테마주가 뭔가요? 흔하게 시총 낮은 잡주 매매라고들 하거든요. 시총이 적게는 천억 미만, 많게는 오천억에서 일조까지 올라가는 요런 특정 이슈가 실린 종목들을 매매를 하는 거를 테마주 매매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형주 매매를 하시지 않고, 즉 지수 매매, 시장에 의한 매매를 하시지 않고 코스닥 종목에 잡주 매매를 하시겠다고 하시면은 무조건 절대적으로 거래량과 이슈가 실린 종목만 매매를 하세요. 이거는 절대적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절대 어기면 안 되는 거고요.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시총이 천억 정도 하는 잡주인데 실적이, 매출액이 점점 증가를 하고 있죠. 영업이익은 좀 떨어지고 있기는 하지만 매출액이 점점 증가를 하고 있고 부채 비율, 회사의 빚도 점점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 실적이 사실 뭐 그렇게 안 좋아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지는 못하니까 이런 종목 한번 가볍게 매매를 해볼까? 시총이 그래도 천억인데 매출액이 사천억이면은 굉장히 좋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에 거래량과 이슈라는 절대적인 룰을 어기고 매매를 하셨을 경우에 요런 재미난 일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종목을 비하하는 것도 아니고 이 종목이 나쁘다는 것도 아닌데, 여러분들 한국의 주식시장은, 한국의 잡주들은 내재 가치가 뛰어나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가지 않아요. 정말 안타까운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종목은 절대 지금의 가치가 아니야, 이 종목은 천억짜리 종목이 절대 아니야, 매출이 이 정도고 실적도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 종목은 여기까지 올라가야지 맞는 종목이야, 저평가 종목이야, 이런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셔도 영원히 저평가 당합니다. 여러분들 한국의 잡주들은요, 쉽게 설명드려서 인기가 있어야지 상승을 해요. 이게 거래량 플러스 이슈인데 주식시장이랑 세상 돌아가는 게 다 똑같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A라는 제품을 개발을 했는데 A라는 제품이 내재 가치가 너무 뛰어나요. 정말 최고의 제품을 여러분들이 개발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마케팅 능력이 없어가지고 A라는 제품을 세상에 알리지 못한다면은 A라는 제품이 아무리 뛰어난 제품이어도 이 제품은 평생 여러분들의 서랍 속에만 있을 거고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종목에 인기가 없다면은 평생 소외주로 남을 것이고, 아니면은 종목에 운이 좋게 좋은 이슈가 실리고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온다면은 평소에 소외당했던 친구들이, 인기가 없던 제품들이 마케팅을 통해 가지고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인기가 많은 종목으로 바뀌겠죠. 한국의 잡주를 보실 때 내재 가치를 보지 마세요. 거래량과 이슈, 인기를 보세요. 인기를. 그리고 단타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통해 가지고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현 시점에 국장 매매 기법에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들도 기법을 포함하여 가지고 앞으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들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과 더불어서 국장에서 살아남기 일 편 영상은 한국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가장 기본적인 영상이니까 내용도 어렵지 않고 영상 분량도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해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시길 바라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